오늘 월항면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집이고요. 테라스 넓게 되어 있고 여기 테이블도 놔둘 수 있습니다. 또한 정자, 원두막 있고 이렇게 나무 되어 있고 잔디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여기 주차하고 텃밭 건물 왼쪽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전원주택 단지고 현재 두 채 분양됐고 네 채 뒤쪽에 남은 상태입니다. 자, 이쪽에 울타리로 옆쪽 경계되어 있고요. 자, 원두막에서 본 전망은 남향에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집 안 인테리어는 잘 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문을 열어놨고요. 신발장, 그리고 편백나무 인테리어 해놓았습니다. 파우더룸, 큰방, 이렇게 창문도 되어 있고 화장실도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작은 방이고요. 자, 디귿자식 주방에 이렇게 인덕션 되어 있고 높은 천장, 그래서 쾌적한 느낌. 위에도 앞에도 창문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망 바라보실 수 있고요. 오시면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는 다용도실 겸 세탁실, 여기는 욕실 2개, 방 3개 구조입니다. 여기 작은 방. 자, 여기는 보통 A식 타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요 분양한 곳 중에서 가장 저렴한 곳이고 땅이 제일 작은 곳입니다. 보시면 다른 곳도 보여드립니다. 여기가 가성비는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3억 7천이고 자세한 면적은 제가 또 자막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 믿음부동산 소장 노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